이러면 안 되는 거였어, 우리. 차가운 유리잔을 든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여의도 고층 오피스텔 45층 창밖으로 펼쳐진 서울의 야경이 무색할 만큼 우리 사이의 공기는 무겁게 얼어붙어 있었다. 뭐가요? 뭐가 안 되는 거였는데요. 나는 애써 태연한 척 되물었지만 목소리 끝이 갈라져 나왔다. 박서연 이사님. 내가 몸담고 있는 건축설계 사무소의 최연소 여성 임원이자 입사 첫날부터 내 심장을 통째로 집어삼킨 사람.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와 얼음장 같은 냉철함으로 모두를 휘어잡던 그녀가 지금은 금방이라도 부서질 것처럼 위태로운 얼굴로 내 앞에 서 있었다. 샤워를 막 마치고 나온 그녀의 몸에선 내가 선물했던 바디로션의 은은한 향기가 피어올랐다. 젖은 머리카락 끝에서 떨어진 물방울이 하얀 목덜미를 타고 천천히 흘러내렸다. 그 아찔한 광경에 나는 숨을 삼켰다. 그녀는 아무렇지 않은 척 와인잔을 들어 올렸지만 나는 그 잔을 잡는 손마저 굳어버렸다. 왜 그렇게 굳어있어, 민준 씨? 서연의 입술이 희미한 곡선을 그렸다. 농담처럼 던진 말이었지만 그녀의 눈동자는 길을 잃은 아이처럼 흔들리고 있었다. 우리는 와인을 기울이며 기나긴 침묵을 견뎠다. 웃음도 대화도 없었지만 서로의 불안한 숨결이 공간을 가득 메웠다. 새벽 4시. 결국 지쳐 소파 위에 나란히 누웠을 때였다. 나는 더는 버티지 못했다. 내 손끝이 그녀의 손을 스치자 그녀가 화들짝 놀라며 나를 돌아봤다. 그 순간 흐트러진 머리칼 사이로 빛나는 눈동자와 붉게 부어오른 입술이 내 시야를 가득 채웠다. 이사님. 갈라진 내 목소리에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체념한 듯 천천히 눈을 감았다. 나는 자석에 이끌리듯 그녀에게 다가가 입을 맞췄다. 처음엔 가벼운 떨림이었지만 이내 걷잡을 수 없는 불길처럼 번져나갔다. 강철 같은 도시의 여자였던 그녀가 그 순간만큼은 너무도 뜨겁고 부드러웠다. 내 품에서 그녀의 호흡이 거칠어지며 터져나왔다. 안 돼. 그런데 멈출 수가 없어. 우리는 결국 서로를 부서져라 끌어안고 그동안 필사적으로 감춰왔던 욕망을 터뜨렸다. 다시는 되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는 순간이었다. 잠시만요. 본격적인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물론 무료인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이 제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기분 좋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저는 더 행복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위한 이야기를 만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 역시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보게 될 만큼 탄탄하고 몰입감 높은 스토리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다고 믿고 본격적인 오늘의 이야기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날 이후 박서연 이사님은 더 이상 내게 단순한 상사가 아니었다. 건축학도 시절부터 그녀의 작품을 동경해왔지만 이제 내 감정은 존경을 넘어선 무언가로 확실하게 변해 있었다. 여의도 설계 사무소의 일상은 여전히 쉴 틈 없이 바쁘게 흘러갔다. 아침마다 클라이언트와 미팅을 하고 복잡한 설계 도면을 검토하고 팀원들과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공유하는 그 치열함 속에서 이사님은 언제나처럼 완벽했다. 그녀가 복도를 지나갈 때마다 스치는 지적인 향수 냄새, 몸에 딱 붙는 H라인 스커트 아래로 드러나는 완벽한 골반 라인은 나도 모르게 시선을 붙잡곤 했다. 나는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게 그녀를 좇는 버릇이 생겼다. 점심시간에도 숨막히는 회의 자리에서도 심지어는 지친 몸을 이끌고 퇴근하는 길에도 그녀가 희미하게 웃을 때면 잿빛 세상이 잠시 총천연색으로 빛나는 것 같았다. 그러던 어느 날 이사님이 갑자기 내게 다가와 물었다. 김민준 씨, 오늘 저녁에 시간 괜찮으면 같이 와인 한잔 할래요? 심장이 바닥으로 쿵 하고 떨어졌다. 우리가 향한 곳은 회사에서 조금 떨어진 청담동의 조용한 와인바였다. 평일 저녁인데도 손님이 적어 분위기는 은밀하고 고요했다. 이사님은 익숙하게 와인 한 병을 주문하며 가볍게 웃었다. 가끔은 이렇게 독한 술을 마셔야 머릿속이 좀 비워지더라고요. 알코올 기운이 오르자 그녀의 표정은 한결 부드러워졌다. 일할 때의 날카로운 칼날 같던 모습 대신 한 여자로서의 자연스러운 얼굴이 드러났다. 나는 무심코 물었다. 이사님, 집에서는 편히 쉬세요. 그녀는 순간 와인잔을 내려놓으며 짧게 답했다. 민준 씨가 알면 놀랄 텐데. 사실 요즘 남편이랑 별거 중이에요. 아들은 보스턴에서 유학 중이라 집엔 늘 혼자고. 그 말은 내 심장에 번개처럼 내리꽂혔다. 혼자. 그녀가 혼자라는 사실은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있던 불씨를 더욱 거세게 타오르게 했다. 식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이사님은 택시 창밖을 바라보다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가끔은 그냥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증발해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나는 그 순간 그녀를 힘껏 안아주고 싶었다. 하지만 상사와 부하 직원이라는 현실의 벽이 나를 가로막았다. 대신 조용히 대답했다. 이사님, 그런 날엔 제가 옆에 있어 드릴게요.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봤다. 그 눈빛에는 잠시 망설임이 서려 있었지만 그 안엔 분명 내가 느끼고 싶었던 어떤 온기가 담겨 있었다. 그날 저녁 이후 이사님과 나는 눈에 띄게 가까워졌다. 업무 이야기를 핑계 삼아 옥상에서 커피를 마셨고 퇴근 후에도 가끔은 근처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깊은 대화를 나눴다. 보통의 상사와 직원 사이였다면 불편했을 법한 시간들이 이상하게도 우리 사이에서는 조금의 벽도 느껴지지 않았다. 그녀는 내 서툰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었고 나 역시 그녀의 무거운 고민들을 조심스럽게 받아들였다. 어느 날 중요한 프로젝트 마감을 앞두고 지점 전체가 야근을 하게 되었다. 밤이 깊어지고 모두가 피로에 지쳐갈 무렵 이사님은 평소보다 예민해 보였다. 얼굴에 지친 기색이 역력했던 그녀는 모두가 퇴근한 새벽 2시가 되어서야 자리에서 일어났다. 민준 씨, 아직 안 갔네. 나 좀 사무실까지 데려다 줄 수 있어요. 순간 가슴이 세차게 요동쳤다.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대답했지만 손끝은 이미 주체할 수 없이 떨리고 있었다. 네, 이사님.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아무도 없는 새벽의 사무실. 우리는 그녀의 개인 사무실로 향했다. 그녀는 소파에 몸을 던지듯 앉으며 길게 한숨을 내쉬었다. 이혼 서류. 오늘 접수하고 왔어요. 아들 유학 보내고 나니까 이 넓은 집에 나 혼자 있다는 게 너무 버겁게 느껴지네요. 나는 무슨 말이라도 해야 했지만 목이 꽉 메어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그저 그녀 곁으로 다가가 조용히 앉았다. 그 순간 우리의 시선이 허공에서 마주쳤다. 말없이 흐르던 몇 초의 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결국 그녀가 내 쪽으로 몸을 기울였다. 가까워지는 숨결, 파르르 떨리는 눈꺼풀, 붉어진 입술. 나는 더는 참을 수 없었다. 그녀를 끌어안았고 우리의 입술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불꽃처럼 부딪혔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지독한 외로움 속으로 깊이 스며들었다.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길로 들어섰음을 알면서도 그 뜨거움을 멈출 수가 없었다. 그날 밤 이후 우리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다. 회사에서는 여전히 이사님과 김민준 대리였지만 그 경계는 이미 무너져 내린 뒤였다. 눈빛이 스칠 때마다 그날 밤의 은밀한 기억이 되살아났고 서로를 향한 감정은 걷잡을 수 없이 깊어졌다. 이사님은 늘 조심스러웠다. 민준 씨, 우리 티내면 절대 안 돼요. 이 바닥 생각보다 좁은 세상이잖아요.
그녀는 나보다 15살이나 많았다. 세상 사람들의 날카로운 시선이 그녀를 올가매는 족쇄처럼 느껴졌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달랐다. 그날 이후로 내 마음은 오히려 더 단단해졌다. 이사님, 전 신경 안 써요. 제가 옆에 있을게요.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을 자신 있어요. 내 단호한 말에 그녀는 잠시 흔들리는 눈빛을 보였다. 우리는 회사 근처 사람들이 잘 찾지 않는 2층 구석의 작은 카페에서 은밀히 만났다. 창가 자리에 앉아 서로의 손을 잡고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평범한 일상적인 대화였지만 손끝으로 전해지는 온기만으로도 세상을 다 가진 듯했다. 그러다 주말이 찾아왔다. 이사님은 조심스럽게 내게 전화를 걸었다. 민준 씨, 혹시 이번 주말에 나랑 같이 바람 좇으러 갈래요? 양평 쪽으로. 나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했다. 네, 꼭 가고 싶습니다. 우리는 차를 타고 북한강변을 따라 달렸다. 고속도로를 달리는 동안 그녀는 조용히 창밖으로 시선을 두고 있었다. 바람에 흩날리는 머리칼, 옅은 미소, 그리고 가끔씩 백미러를 통해 내 쪽을 바라보는 눈빛. 그 순간만큼은 우리는 완벽한 연인이었다. 양평의 한적한 펜션에 도착했을 때 늦겨울의 강바람이 차갑게 불어왔다. 하지만 그녀는 어린아이처럼 환하게 웃으며 강가로 걸어갔다. 강물 보니까 기분이 이상하게 편안해지네. 민준 씨가 옆에 있어서 그런가. 나는 벅차오르는 가슴을 안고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그녀는 잠시 놀란 듯했지만 이내 내 손을 마주 잡으며 따뜻하게 웃어주었다. 그날 밤 우리는 강가가 보이는 펜션방에 머물렀다. 따뜻한 조명이 켜진 방 안, 창밖으로는 잔잔한 강물 소리가 들려왔다. 우리는 와인을 나누며 아주 긴 대화를 나눴다. 서로의 아팠던 과거, 숨겨왔던 상처, 그리고 감히 그려보지 못했던 미래에 대해, 그리고 다시 한번 서로를 깊이 끌어안았다. 이번에는 더 깊고 더 뜨거웠다. 그녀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고 나는 그녀의 모든 떨림과 숨결을 온몸으로 받아들였다. 그 순간 우리는 단순한 연인, 그 이상이었다. 서로의 텅 빈 공간을 채워주는 유일한 존재가 되어버린 것이다. 양평에서 돌아온 뒤 우리 관계는 더욱 은밀하고 가까워졌다. 이사님은 여전히 회사에서의 시선을 의식했지만 이제 내 앞에서만큼은 모든 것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퇴근 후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 그녀의 집을 찾는 일이 점점 잦아졌다. 처음 그녀의 집에 들어섰을 때 나는 잠시 숨을 멈췄다. 모던하고 깔끔하게 정돈된 거실, 감각적인 조명, 그리고 벽 한쪽에 걸린 가족 사진. 사진 속에서 그녀는 남편과 아들 사이에서 어색하게 웃고 있었지만 지금 그녀의 곁에는 아무도 없었다. 저 사진, 진작에 치웠어야 했는데, 그냥 그렇게 됐네. 그녀는 쓸쓸하게 웃으며 말했다. 나는 말없이 다가가 그녀의 손을 잡았다. 얼음장처럼 차가운 손이었다. 이제 저만 있잖아요. 제가 따뜻하게 해드릴게요. 내 말에 그녀는 잠시 눈을 감았다. 그날 밤 우리는 그녀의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오래된 흑백 영화를 봤다. 스크린 속 장면보다 서로의 존재가, 서로의 체온이 더 크게 느껴졌다. 내 어깨에 기대어 잠든 그녀의 숨결은 너무도 평온했고 그 순간 나는 조용히 다짐했다. 내가 이 여자를 반드시 지켜야겠다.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그녀의 집에 내 흔적이 하나둘씩 늘어갔다. 주말이면 함께 마트에서 장을 보고 서툰 솜씨로 요리를 하고 TV를 보며 소소한 일상을 나눴다. 겉으로는 비밀스러운 연인 사이였지만 사실상 우리는 이미 동거를 시작한 것이나 다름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내게 물었다. 민준 씨 후회 안 해? 이렇게 나랑 있는 거. 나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단 한순간도요. 오히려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에요. 그녀의 눈가에 투명한 눈물이 살짝 맺혔다. 그리고는 나를 힘껏 끌어안았다. 나도 그래. 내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다시 확인하듯 깊이 서로를 탐했다. 더 이상 외로운 상사가 아니라 사랑하는 여자로서 그녀는 내 곁에 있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어떤 날카로운 시선도 어떤 무거운 현실의 두려움도 존재하지 않았다. 오직 우리 둘만의 세상이었다. 동거 생활이 자연스러워질수록 우리 사이의 관계는 걷잡을 수 없이 깊어졌다. 서로를 이사님, 민준 씨라고 부르던 딱딱한 호칭은 이제 집 안에서만큼은 완전히 사라졌다. 서연 씨, 내가 그녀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녀의 얼굴엔 쑥스러운 소녀 같은 웃음이 번졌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설계 사무소 안에서는 여전히 아슬아슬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나는 사람들의 시선이 두렵지 않았지만 혹여나 우리의 관계가 그녀에게 흠집이라도 낼까 늘 조심스러웠다. 어느 날 회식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평소와 달리 무척이나 심란한 표정을 하고 있었다. 오늘 김 부장이 그러더라. 요즘 내가 표정이 너무 밝아졌다고. 좋은 일 있냐고 묻는데 심장이 철렁했어. 그녀는 와인잔을 단숨에 비우며 씁쓸하게 말했다. 아마 너 때문일 거야. 그런데 이게 언젠가 들킬까봐 너무 무서워. 나는 그녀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서연 씨, 저만 믿어요. 아무도 모르게 제가 꼭 지켜줄게요. 그녀의 눈빛이 불안하게 흔들렸다. 그리고 이내 나를 끌어안고 중얼거렸다. 나 요즘 정말 내가 있어서 버티는 것 같아. 그 순간 나는 그녀의 마음이 온전히 내게로 기울었음을 느꼈다. 그녀는 더 이상 나를 밀어내지 않았고 우리는 더욱 솔직하고 뜨거워졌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품에서 세상의 모든 긴장과 두려움을 잊고 깊이 파고들었다. 차가운 현실로부터 도망치듯 서로의 체온에 필사적으로 의지하며 그 뜨거움 속에서 그녀는 더 이상 나의 상사가 아니라 오직 나만의 사랑하는 여인으로 내 앞에 존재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의 관계는 더 이상 숨기는 것이 무의미할 정도로 깊어졌다. 내 옷가지들이 그녀의 드레스룸 한쪽을 차지했고 함께 보내는 밤들이 늘어날수록 우리는 사실상 한 가족처럼 지냈다. 주말 아침 그녀가 앞치마를 두르고 부엌에서 된장찌개를 끓이는 모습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따뜻하고 비현실적이었다. 회사에서 늘 서슬 퍼런 카리스마를 내뿜던 그녀가 집에서는 평범한 여자로서 내 곁에 있다는 사실이 이상하게도 벅차올랐다. 민준아, 찌개 맛 좀 볼래? 그녀가 숟가락을 내밀며 묻는 순간 나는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 하지만 동시에 피할 수 없는 두려움도 함께 밀려왔다. 우리의 나이 차이, 사회적 시선, 그리고 그녀가 겪고 있는 이혼 소송이라는 현실. 어느 것 하나 가볍지 않았다. 그날 저녁, 그녀는 내게 조용히 물었다. 민준아, 만약에 우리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된다면 그래도 내 옆에 있어줄 거야. 나는 망설임 없이 단호하게 대답했다. 네, 세상 모든 사람이 우리를 손가락질하더라도 저는 서연 씨 편이에요. 그녀의 눈가가 촉촉하게 젖어들었다. 그 말 믿을게. 나 사실 정말 많이 두려웠거든.
우리는 서로를 가만히 바라보다가 다시 한번 깊이 입을 맞췄다. 그날의 입맞춤은 단순한 열정이 아니라 서로에게 건네는 약속이자 굳은 다짐이었다. 시간은 잔인할 정도로 빠르게 흘러갔다. 그녀의 아들이 보스턴에서의 학업을 마치고 군 입대를 위해 귀국하는 날이 다가올수록 우리 둘의 마음은 더욱 무겁게 가라앉았다. 그녀는 며칠 동안 소파에 앉아 멍하니 창밖만 바라보곤 했다. 민준아, 이제는 현실을 마주해야 할 것 같아. 지호가 오면 엄마로서의 자리로 돌아가야겠지. 그녀의 목소리는 힘없이 떨리고 있었다. 내가 엄마로서 지켜야 할 선이라는 게 있잖아. 혹시라도 우리 관계를 알게 되면 난 감당 못할지도 몰라. 나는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건데요? 그녀는 한동안 대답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내 조용히 입을 열었다. 민준아, 나 너 정말 많이 사랑해. 그런데 동시에 너무 무서워. 그녀의 눈빛은 애틋하면서도 복잡한 감정들로 가득 차 있었다. 나는 그녀의 손을 잡고 진지하게 말했다. 저는 서연 씨가 어떤 선택을 하든 옆에 있을 거예요. 포기 안 해요. 그녀는 눈을 감고 내 손을 꼭 잡았다. 그러나 마음속 깊이 자리한 불안은 결코 지울 수 없는 듯했다. 며칠 뒤 우리는 그녀의 집에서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저녁을 함께 먹었다. 테이블 위에 놓인 와인잔 너머로 그녀는 내 얼굴을 오랫동안 바라보다가 이렇게 속삭였다. 민준아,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을지도 몰라. 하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난 네 편일 거야. 그 말은 내 가슴을 벼락처럼 때렸다. 우리의 끝이 다가오고 있다는 서글픈 예감 속에서 나는 오히려 그녀를 더 강하고 더 절박하게 끌어안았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불안을 지워내려는 듯 세상이 끝날 것처럼 뜨겁게 서로에게 매달렸다. 결국 그녀의 아들이 귀국하는 날이 왔다. 우리는 그 전날 밤 마지막 인사를 나눴다. 민준아, 고마워. 너 덕분에 내가 다시 웃을 수 있었어. 내 인생에서 가장 빛나고 가장 뜨거웠던 시간이었어. 눈물이 차올랐다. 나는 그녀를 끌어안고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서연 씨, 저도 그래요. 세상이 뭐라고 해도 저한테는 서연 씨가 전부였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내 품에 얼굴을 묻었다. 그 순간 세상은 멈춘 듯 고요했고 우리는 마지막인 것처럼 서로를 뜨겁게 끌어안았다. 그날 밤 그녀와 나는 말없이 서로를 품에 안고 누워 있었다. 창밖으로는 새벽에 푸른빛이 스며들고 있었고 우리 앞에 놓인 현실은 분명 냉혹했다. 그러나 그 순간만큼은 단 한 점의 후회도 없는 완벽한 사랑이었다. 시간이 지나 나는 결국 설계 사무소를 떠나 나만의 작은 스튜디오를 차렸다. 그녀와는 자연스럽게 연락이 줄어들었고 끝내 완전히 멀어졌다. 하지만 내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양평의 강가에서 아이처럼 웃던 그녀의 미소가 선명하게 남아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혼잣말처럼 이런 생각이 들었다. 서연 씨, 언젠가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아니면 그때의 기억만 가슴에 품은 채 평생을 살아가야 할까? 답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그녀와 함께한 시간은 내 인생의 가장 뜨겁고도 순수한 사랑이었다는 사실이다. 그녀와의 관계가 끝난 뒤 나는 오랫동안 깊은 허전함에 시달렸다. 매일 함께하던 일상, 익숙했던 그녀의 향기, 나를 보며 웃어주던 목소리. 모든 것이 사라진 자리에는 차가운 공허함만이 남아있었다. 시간이 흐르며 새로운 삶에 적응했지만 가끔은 불현듯 그녀가 파도처럼 밀려왔다. 길을 걷다 우연히 그녀가 쓰던 향수 냄새를 맡으면 그날 밤 그녀의 사무실에서 느꼈던 아찔함이 함께 스쳐가는 듯했고, 카페에서 마주치는 중년 여성의 우아한 미소에서도 그녀의 그림자가 겹쳐졌다. 나는 결국 깨달았다. 그녀와의 시간은 단순한 연애가 아니었다. 내 젊은 날에 가장 치열했던 사랑이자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가장 특별한 순간이었다. 어쩌면 우리는 다시는 만나지 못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기억은 내 삶의 설계도 위에 깊게 새겨져 앞으로 내가 살아갈 날들을 비춰주는 작은 등대처럼 남아있을 것이다. 나는 오늘도 혼자 창가에 앉아 조용히 커피잔을 들어 올린다. 창밖으로는 도시의 불빛이 아득하게 흐르고 내 마음속엔 여전히 그녀의 이름이 잔잔히 울린다. 서연 씨, 잘 지내고 있나요? 당신 덕분에 저는 사랑이라는 것이 얼마나 뜨겁고 또 얼마나 아픈 것인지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나의 가장 뜨거웠던 사랑은 내 마음속에 영원히 지어질 미완성의 건축물로 남아 나를 지켜주는 이야기가 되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들도 함께 시청해주시면 제게는 더 없는 기쁨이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일 더 좋은 이야기로 곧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